놀래라 이씨. 오랜만에 회사 동호회에서 함께 갑니다. 8시 40분 출발이고 현재 시간 7시 54분. 벌써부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우와. 컨디션 어떠십니까?
컨디션 좋습니다.
목표 기록은요?
40분 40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43분이요.
기대하겠습니다. 너무 겸손하네. 가볍게 또 심장을 키워줍니다. 오늘은 잘 달려야 될 텐데 저번 주에 퍼지고 나니까 자신이 없습니다, 솔직히. 하지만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컨디션 어떠십니까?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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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오늘의 전략은 천천히 달리자입니다. 저번 주 고창 때 너무 오페이스한 것 같아서 이번엔 천천히 출발해보려고요.
여러분들
천천히 갑시다. 처음엔 풀과 하프가 같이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25년부터 남원마라톤 코스가 변경됐습니다. 고저도를 보니까 다행스럽게도 24년과 코스 자체는 변경됐는데 고도는 크게 차이는 없더라고요. 그 말인즉슨 이전 남원마라톤과 같이 산 하나를 넘어야 된단 말입니다. 고도가 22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1km 왔습니다. 1km 지났던 시점, 이전 남원마라톤과 같은 코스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2.5 급수. 지금은 패스해도 될 것 같아요. 웬일입니까? 급수도 패스하고. 돈 좀 뽑으려고 항상 까먹었었는데. 3km 지났고 4분 59초. 작년까지는 직진을 더 갔었는데 지금 좌회전하네요. 현재 기온 3도에서 4도, 10시쯤에는 10도 정도까지 확 기온이 올라가더라고요. 딱 달리기 좋은 날씨입니다. 4km. 거리는 얼추 비슷합니다. 지금까지는 특별할 거 없는 그런 평범한 코스입니다. 언덕도 하나도 없어요. 이따가 얼마나 힘든 오르막이 있으려고 이렇게 풀어주는지 모르겠습니다. 4.7km 급수. 감사합니다. 아, 좋다. 아, 맛있네. 이전 코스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작년까지는 사실 교통 통제도 잘 안 돼서 말이 엄청 많았잖아요. 차가 없으니까 좋습니다. 5km가 되었고 10km 주자리 반환점입니다. 부럽습니다. 5.8 구간 약 오르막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6km. 그리고 오르막은 거의 다 올라왔어요. 340 템에 따라가다가 페이스가 확 늦어졌습니다. 5분 초반대인데 심박이 180입니다. 이 심박은 떨어지지 않을 것 같고 잘 유지해야 됩니다. 8.49분 급수. 이제 이 급수가 지나면 뭔가 오르막이 될 것 같지 않아요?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올라가야겠습니다. 다행이에요. 산을 오르는 건 아니네요. 350 정도 오르막. 그리고 반대편 차선에는 차들이 쌩쌩. 9km. 이제는 코스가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동안 평지를 즐거웠지? 말려 죽여줄게. 딱 이런 느낌의 오르막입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면서 상체 한번 돌려주고 페이스를 좀 낮추더라도 언덕을 달리고 올라가겠다는 생각으로 상체 살짝 숙여주고 계단수 올려서 잔발로 올라가요. 아씨, 미쳤는데? 앞에 보면 젖을 수 없잖아요. 45도 아래. 지금까지 오르막 없었던 거 지금 다 몰빵했어. 아, 가서 어디 끝인데. 작년보다 더 빡세 이거. 800, 900m 정도 오르막. 그리고 달콤한 머리 계속 있어. 아, 내리막이면 내리막. 나는 언제쯤 유통기한 안 지나 과자를 먹으면 수 있을까? 아, 빨리 내려가지 말고 이것도 짧게 짧게 끊으면서 알아서 하세요. 반환이 아니고 한 바퀴 도는 방식입니다. 차라리 이런 게 나아요. 오늘 대회 끝나고는 이제 진주 마라톤까지는 푹 휴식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작살냅시다. 언덕이었기 때문에 이젠 쭉 내리막이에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좀 구석에 붙어서 갈게요. 무서워요. 차들도 서행하시는데 혹시 모르잖아요. 시계와 80m 정도 차이 납니다. 아, 진짜 너무 위험하네. 플래시 놀리고 난리 났습니다. 놀래라 이씨. 잡아라. 파이팅. 산 하나를 빼면은 거의 다 평지 또는 내리막입니다. 11.6km 구간. 오히려 내리막이 펼쳐져 있는데 불안한데 이거. 오골기 유정란 대박. 오, 닭 13. 아, 계속 내리막인데 이거 나중에 오르막이 필 것 같아요. 저희 때문에 못 가는 차들 보면은 죄송하긴 합니다. 10km 구간에서 먹은 파워젤 쓰레기를 드디어 버릴 수 있습니다. 13.6 구간 국수. 감사합니다. 네. 14. 지금까지 약오르막이 없습니다. 아유, 풀 어쩝니까 이거. Back turn back turn back turn. 화이팅! 화이팅! 아니, 급수를 또 주시는 센스가. 간식. 저다.
아, 우리 때문에 못 가는 건 죄송하네요. 이제 6.5 남았고 저번 주보다 컨디션이 좋아서 다행입니다. 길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돌아갈 때는 작년 남원 마라톤 코스로 돌아가네요. 잔디 깔린 운동장이 기억이 납니다. 800m인데 200m 남았는데 거리가 이렇게 다르네요. 오히려 16km 구간에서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쯤 왔으면 상체가 많이 경직되어 있을 거예요. 잘 풀어줍니다. 또 200m 차이, 100m 차이 머지않았습니다. 현재 심박 190, 18.5 라스트로스.
화이팅!
아이고야, 멋부려 몰라다가 와, 많이 힘듭니다. 올라갔었으면 여기서 좌회전인데. 하! 하! 교통이 난리면 난리. 큰일 났어. 다 왔는데 종아리 지난다. 아, 씨. 아, 몰라. 할 수 있다. 견뎌라, 종아리야. 다 왔다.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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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지막에 죽는 줄 알았네. 진짜 다행입니다. 저번 주에 1시간 48분 나와서 이번에도 못 뛰면 어쩌나 걱정 많이 했는데 아, 뛰는 내내 즐거웠어요. 커피와 사과즙 그리고 오뎅까지 제공해 주십니다. 마사지 코너까지 있다니까 먹는 건 뒤로 하고 마사지는 한번 받으러 갑시다. 공짜 마사지 흔치 않습니다.
자, 대회 써가지고 경품함에 넣어주시.
역시 다 들어오셨네요. 아이, 귀여워라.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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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에 나 41분? 40분? 아, 축하드립니다. 오, 57분? 오, 와. 기록이 일취월장하시네요. 이번엔 39분. 저번 주가 40분 아니었어요? 와, 한 일주 만에 1분을 줄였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다들. 축하드립니다. 28등입니다.
선두로 잘 달리고 있는 잘 달리고 있어요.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트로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을 받게 될 줄 몰랐는데. 와, 딱 52 커트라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또 다른 분들, 상 받은 분들. 마라톤 유황 크림부터 마사지까지.
자, 이제 풀코스.
와, 고로쇠 한 잔. 안녕하세요. 뭘 하면 되겠습니까? 벌집은 4만원.
감사합니다.
고로쇠 수입.
데상트 티저스.
아, 이거 차랑 함께 달리는 게 참 너무 위험합니다. 파이팅! 2등, 2등. 선현이 형 어디 있는 거야? 아, 진짜 너무 위험해요. 파이팅! 이게 뭐야 이게. 아무리 서행하신다지만 애초에 길을 잘못 들었네 저 차는. 근데 교통 통제를 엉망으로 했습니다. 왔다. 아, 진짜 아쉬워요. <coughs> 3등, 3등. 신의주 찹쌀순대. 도가니 썼으니 도가니탕.
1년, 2년, 딱 1년이야. 됐는데.